자, 오늘 할 공포게임 Meatly's Storage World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면 괴물한테서 도망쳐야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일단 추천, 질차, 유튜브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Let's 콩!
Welcome to Happy Storage.
어, 뭐야? 어? 나의 뭔가를, 뭐, 왜 이렇게 빨라? 어? 이게 뭐지? 어? 아, 이렇게 여는 거야? 아니, 이 어두운 공간에서 뭔가를 찾으라는 거야? 아, flashlight? 아, 있네. 이렇게. 배터리도 있네. 와, 엄청 어둡다. 뭐 해야 돼? 도넛을 찾아라? 도넛이 없어졌대. 왜 이렇게 여는 거야? 아, 보관해둔 곳을 찾으라고? 걱정마, 이건 케찹이야 라고 써있네. <laughs> 걱정마, 이건 케찹이야. 열어봐. 열어봐. 열어. 뭐가 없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뭐지? 어? 쟤한테 도망치는 건가 보다. 얘한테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열어봐. 아무것도 없어. 뭐 여기 있는데? 멀리 가자, 멀리 가자. 얘가 멀리 있으면 모르는 것 같거든? 어? 이 박스가 뭐가 있는 건가? 아니야, 이거 박스도 아무것도 아니야. 열어봐. 아니, 이거 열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열어봐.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어디냐? 어디 갔어?
어? 뭐 있다. 이거 아니야? 뭐야? 코드를 찾으라는데? 코드? 아 근데 야 이거 라이트 배터리 없는데? 어 이거 온다. 어? 4? 4? 4번? 라이트 배터리 없어. 아 이렇게 적는 거구나 가까이 가서. 4번? 4번? 아 근데 숫자 적혀있던 거 한 곳밖에 없었는데 이제까지? 갑자기 열었던 방 중에 생겨있는 거 아니야? 어? 또 열 데가 있나? 아, 안쪽에 써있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아 라이트 끊겼다. 와 이렇게 가까이 가서 확인해야 되지. 와 안 보이는데? 미쳤는데 어떻게 가냐? 어 1번이다. 아 원래 열었던 데도 써있나봐. 야, 너무 안 보이는데 근데? 어 죽고 다시 해야 되나 이거? 아! 여기 앞에 있어. 아 여기 안에 있어 못 들어오나? 오 제자리 뛰는 거 잘하는데? 오 제자리 뛰기 하고 있다 이거 봐. 아 열심히 뛰시네요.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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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아 잘 뛴다. 잘 뛰네 잘 뛰네. 야 죽어 그냥. 아 아니 왜 팩맨이 걸어다녀. 4번. 팩맨이 걸어다니는데?
아, 저기 있다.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찾아. 나머지 하나야. 이거 여긴가? 어, 여기 아닌데? 또 어디 안 봤지? 아, 여기 안 봤다. 딴 데로 가 빨리. 내가 봤을 때 여기 아니고 이쪽 안에일 것 같은데. 여기 아니네? 여긴가? 아, 아니야. 어? 없는데? 아, 설마. 아, 나 라이트 배터리 없어! 잠깐만! 안돼! 안돼, 어디야? 안돼! 안 연데 있나? 어, 다 열었는데? 아, 여기! 5번! 5번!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도넛? 빨리 나가, 빨리 도망가, 도망가. 또, 어? 아, 나 라이트 없단 말이야. 야, 이렇게 되면 어떡해. 야, 너 어떻게 나가? 어? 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 여기. 핫! 아! 안 돼! 네, 밑으로 떨어져서 죽어버렸네요. 네, 죽었습니다. 저 괴물한테 잡아먹히고 말았어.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었는데 아무튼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